화면으로 예상은 했잖아. 여기 성원축산에 올 때도 하나 더 있다.
취재팀은 가창오리의 이동 경로를 정밀 추적했다.
삼각함수처럼 그렇게 측량할 수 있.
네 대의 씨씨티비가 다른 각도에서 새 떼 이동을 포착했다. 영상 측량 기법으로 분석한 결과 가창오리의 시간대별 이동 경로를 확인했다. 관제탑이 착륙을 허가한 바로 그 시각. 가창오리는 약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공항 옆을 스치며 항공기를 향하고 있었다.
여덟 시 오십오 분 오십일 초 이전부터 새 떼는 관측이 됐을 텐데 이 시간까지는 갭이 너무 큰 거죠.
어, 버드 코션 내렸던 게 이제 오십, 여덟 시 오십칠 분 오십 초. 그러니까 씨씨티비에 나온 시각만 놓고 볼 때도 한 지금 이 분, 한 이 분가량 어, 좀, 좀 놓친 게 아닌가.
이 분 넘죠.
어. 확인을 못했는데 그래서 딱 이거를 이어봤을 때 사실은
그 무안공항에 그 버드 스트라이크 관련 예방 전담 인력이 없었다는 보도가 나오는데 혹시 이게 사실관계가 맞는지.
그 한 명이 현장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. 예, 사 명이 총 사 명이 근무를 했었고 현재 야외에서는 한 명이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.
동체, 동체 조금이랑 꼬리.
가창오리 떼가 공항을 스치던 그 시점, 조류 충돌 예방 담당이 정상 근무를 했다는 것이다. 조류 활동 감시는 어떻게 이루어졌을까?
가창오리가 수백 미터 이렇게 길게 이동을 하던데 그 육안으로 아마 관측이 된 것 같은데 항공기에 어떤 좀 경고를 줘야 하나요? 주의를.
저희 조류캐치호는 공항 내에서만 활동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깥을 관찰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